네, 1911년 5월 어느 날 영국 북아일랜드의 도시 벨파스트에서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배가 진수되었습니다. 이 배는 대서양을 가로질러서 영국과 미국을 오고 가면서 승객을 실어 나를 목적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미국 이민에 대한 큰 희망과 부푼 꿈으로 이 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런데 출항한 지 불과 닷새째 되던 어느 날, 이 커다란 선박은 뱃속으로 물이 들어와 바닷속으로 가라앉게 됩니다. 이 배가 침몰한 원인은 다른 것이 아니라 빙산과 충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비록 저 높은 곳에서 망을 보는 사람들이 빙산이 코앞에 있음을 조타실에 알렸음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빙산의 크기와는 달리 바닷물 아래에 있던 빙산이 너무나도 거대했기 때문에 이 빙산과의 충돌을 피할 수가 없었고 결국에 침몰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타이타닉 호입니다. 당시 최신의 모든 기술이 모여 만들어졌기 때문에 절대 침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던 이 거대하고 문명화된 선박은 보이지 않던 빙산으로 인해 첫 항해를 안전하게 마무리하지도 못한 채 바닷속에 가라앉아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타이타닉 호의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표현을 한 번 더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어떤 표현이냐 하면 바로 이것입니다. 빙산의 일각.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는 것 이외에 무엇인가 더 있다는 것을 하루하루 깨달으며 살아갑니다. 비록 이 표현 자체가 사실 부정적인 느낌을 조금 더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무언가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신앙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이야말로 눈에 보이는 게 결코 다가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보이는 그 무언가를 바라보는 것이 바로 신앙의 핵심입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된 요한복음 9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실로암 사건, 곧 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는 이 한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시면서 태어날 때부터 앞이 보이지 않았던 장애를 가진 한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구걸밖에 할 수 없는 이 맹인을 보고 제자들이 예수께 묻습니다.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이니까? 그들은 이 맹인이 장애를 가지게 된 것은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유대인들은 보통 앞을 못 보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고통들은 죄로 인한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 역시 누구의 죄인지는 몰라도 그가 죄 때문에 눈먼 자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땅에 존재하는 수많은 고통과 죽음, 이런 것들은 인간의 원죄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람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것이 죄가 그 원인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대신 이 맹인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말이지요. 그리고는 침을 뱉어 진흙을 이기시고는 그의 눈에 바르시고 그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지금껏 어둠 속에 살았던 이 맹인은 빛을 보는 기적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신기하게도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 있지 않습니까? 이 사도 요한은 이 눈먼 자가 눈을 뜬 이 상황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전에 맹인이었던 이 사람은 앞을 보게 되자 펄쩍펄쩍 기뻐하면서 춤을 췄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눈을 뜬 사실에 기뻐하는 이 맹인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맹인이 앞을 보게 된 기적보다 더욱 중요한 것을 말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봤을 때 이 맹인이 앞을 보게 된 기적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9장 13절 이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실로암 사건과 관련하여 한 무리의 사람들이 더 등장합니다. 아까 제가 언급했던 바리새인들이 등장합니다. 맹인이었던 사람이 앞을 보게 되니 사람들이 맹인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로 갔습니다. 아마 율법에 대한 자문을 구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 맹인을 바리새인들에게 데리고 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맹인을 고치신 날은 다름 아닌 안식일이었는데 이 사람에게 진흙을 바르실 때 예수님께서 침을 뱉으시고 흙을 이기는 이 행동이 안식일에 금지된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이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하는 고통 속에 살았다는 이 사실을 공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도대체 이 죄인이 어떻게 해서 앞을 보게 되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관심이 있었던 것은 방법이었습니다. 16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맹인이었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선지자라고 고백하지만 바리새인들은 맹인뿐만 아니라 안식일을 범하면서까지 그의 병을 고친 이 예수라는 자 역시 죄인이라고 확신했던 것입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눈을 뜨게 된 너도 죄인인 것이 확실하고 눈을 뜨게 한 예수도 죄인임이 틀림이 없고 죄인이 내 눈을 뜨게 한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은 네가 할 일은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것뿐이다. 죄인인 그 예수를 선지자라고 고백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다 라는 뜻이지요. 하지만 눈을 뜨게 된 사람은 답답해 죽을 노릇이었습니다. 그는 바리새인들 앞에서 무려 두 번이나 이 예수라는 사람이 자신의 눈을 뜨게 해준 사람이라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의 관심은 눈을 뜨게 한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지보다 도대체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는가에 온통 그 관심이 쏠려 있었습니다. 눈을 뜨게 되는 것을 경험한 이 자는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다 라고 요한복음 9장 32절부터 33절 말씀에서 외쳤지만 표적에만 관심이 있고 표적을 일으키신 분을 죄인이라 끝까지 주장하는 이 바리새인들은 감히 죄인 따위가 자신들을 가르치려 하느냐 라고 하면서 이 맹인을 멀리 내쫓아 버리고 맙니다.
물론 맹인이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고백하는 것이 긍정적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사실 이 고백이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존재라는 것은 예수님뿐만 아니고도 천사라는 존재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천사는요, 죄인들을 구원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의 죄를 용서하여 구원에 이르게 할 분은 오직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이신 단 한 존재 말고는 없으니까요. 예수님께서 다시 이 눈뜬 자를 찾아오십니다. 그는 지금 쫓겨난 상태입니다. 실로암에서 눈을 뜨게 하셨지만 성경에 더 이상 예수님께서는 잠시 등장하시지 않다가 이제 나타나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오늘 본문 35절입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그러자 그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여러분, 이 인자라는 표현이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단지 예수님을 가리키는 표현 이상의 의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인자, 사람의 아들이라는 말을 들으면 자연스럽게 구약 성경 다니엘서를 떠올렸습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과 14절을 보면 인자 같으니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인자 같으니, 이것은 장차 이 땅에 오실 신적인 존재, 메시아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즉 예수님의 질문, 인자를 믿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은 메시아가 오실 것을 믿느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눈을 뜨게 된 이의 대답은 아직까지는 예수님께서 선지자이시긴 하지만 메시아라고 하는 이 사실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 말을 듣고 그제서야 눈을 뜨게 된 자는 주여 내가 믿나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전에 그는 예수님을 선지자로만 고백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아직 장차 오실 메시아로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성령이 그에게 역사하시니 이 예수 그리스도가 단지 선지자일 뿐만 아니라 메시아라고 하는 이것을 이 맹인이었던 사람이 믿게 된 것입니다.
병고침을 받았을 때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것을 말씀하셨을 때 이 맹인이 주님을 메시아로 믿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육체적인 눈에 대한 치료를 받았다면 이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으로 자신을 드러내시니 그의 영적인 눈마저 뜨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38절 말씀입니다. 성경은 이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서 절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원어로 볼 때는 그는 절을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예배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단어가 원래 가지고 있는 뜻입니다. 예배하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 동사는 모든 신약 성경에서 한 분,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사용된 단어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전에 맹인이었던 이 자는 눈앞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 장차 오실 메시아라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이 맹인된 자에게 분명히 깨닫게 하셨습니다. 자신의 장애를 고치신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실 뿐만 아니라 장차 이 땅에 다시 오실 메시아이시며 창조 후 그분을 예배하기 위해 안식하라고 명령하신, 안식일을 범하거나 어길 수조차 없는 안식일의 주인 하나님이심을 말입니다. 요한복음은 다른 어떤 성경보다 이 예수님을 빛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빛. 예수님은 이 세상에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으신 참 빛이십니다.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실로암 사건에서 여러분, 실로암의 뜻이 무엇입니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냄을 받은 자. 실로암의 뜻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의 눈을 밝혀 죽음이 아닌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참 빛으로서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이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는 어떻게 해야 눈을 뜰 수 있는지, 혹은 누가 장애를 가지고 있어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눈을 통해서 우리 모두 영적인 눈을 뜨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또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예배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누구보다 성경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종교적인 행위도 항상 열심이었습니다. 자신들처럼 살지 않는 사람을 막 정죄했습니다. 그러면서 맹인을 죄인이라고 무시하고 자신들은 의롭다고 어깨를 펴고 거리를 활보했습니다. 그러나 이 바리새인들은요, 맹인이었습니다. 바로 그들의 눈앞에서 어둠을 밝히러 오신 빛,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맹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들을 향해 마귀의 자식, 마귀의 자식이라고 하셨습니다. 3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예수님은 자신을 빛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을 어둠 속에 그대로 놔두심으로써 심판하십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지 못했지만 마침내 그를 믿음으로 빛이신 예수님께 나아온 자들을 그는 언제나 환영하시고 영적인 눈으로 그와 그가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러나 자신의 영적인 이 무지를 깨닫지 못한 채 계속 율법만을 고집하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자들에게는요, 예수님의 심판만이 있을 뿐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던 바리새인들 몇 명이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 곧 주님께서 심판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지금 이 비유처럼 보는 자 그리고 보지 못하는 자를 말씀하신 것도 이 바리새인들 중 한 명이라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보는 것 그리고 보지 못하는 것의 표현은 구약 성경의 그 배경을 두고 있거든요. 율법에 능통한 자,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에 능통한 자라면 보지 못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로 앞을 보게 되지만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은 아무리 앞을 본다 하더라도 영적인 맹인이 된다는 것을 곧 바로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예수님께서 이토록 계속해서 그들을 향해 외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앞에 있는 예수가 이 세상에 오신 참 빛, 메시아라는 사실을 보지 못한 맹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과연 어떻게 우리가 맹인이란 말이냐 하고 큰 소리치는 유대인을 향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그들에게 믿음의 눈이 있어서 자신의 영적인 무지와 어둠을 깨달을 수 있었다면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영적으로 앞을 보지 못하는 자라는 것을 인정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정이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비로소야 영적인 눈을 뜨게 하는 역할을 했음이 분명합니다. 자칭 모세의 제자, 모세의 제자라고 칭하는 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요한복음 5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이 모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모세를 믿는다면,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율법을 믿는다면 결국 그 율법이 가리키고 있는 그 한 분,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까지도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으로 인한 자신의 의만을 앞세우기에 바빴고 자신들의 위선과 열심 아래에 이 땅에 오신 참빛, 하나님과 동등하게 예배받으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못 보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과연 누가 진짜 맹인인 것 같습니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거부하는 바리새인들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 두고 주님만을 따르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혹은 마치 바리새인들처럼 그저 성경을 조금 안다고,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기도회와 예배를 빠지지 않고 참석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착각하고 살아가시지는 않습니까?
아까 살펴보았던 것처럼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들은 온갖 종교적인 모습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말과 행동을 꾸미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는 거부하는, 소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자는 바로 이전에는 맹인이었지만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을 선지자가 아닌 메시아로 믿고 고백하며 예배했던 바로 그 맹인된 자였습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보이지 않는 그 무언가를 바라보는 것이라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무언가는 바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참 빛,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놓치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는 겉보기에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아 보여도 예수님을 거부한 바리새인들과 별다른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비록 교회이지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하실 때 정작 불구덩이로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빙산의 일각처럼 무언가 눈에 보이는 것은 거의 없는 초라하게만 보이는 것이라 하더라도 빙산 아래에 수많은 얼음덩어리가 있는 것처럼 세상의 빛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며 예배하는 그 신앙은 그 무엇보다 단단하고 그 뿌리가 깊고 많은 믿음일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요, 진정으로 영접하시고 언제나 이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온 우리, 그리고 서울시민교회 공동체 모두가 이처럼 영적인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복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보이는 것은 언제나 우리에게 조금 더 중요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 우리 믿음 생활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언제나 주님께서는 그 자신을 우리에게 빛으로 빛으로 드러내고 계십니다.
이 주님을 외면하지 말고 오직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영적인 눈을 떠서 그분만을 바라보고 예배하게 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오늘 밤도 기도로 나아가시는 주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